네, 저는요, 송파구 문정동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년 전에 그 집을 살려다 못 사가지고 전세를 계약하면서 벼락거지 됐다고 했는데, 예, 지금 이제 저희가 만기가 돼서 전세 자금이 여윳돈으로 이제 생겼다 하고 기회가 왔다 싶어서 내 집 마련을 할 계획을 가지고 같이 살던 딸이 세대주로 분할을 시키고 제가 이제 그 집에 들어가서 몸테크를 하면서 제 전세금이 한 칠, 팔억으로 제 집을 살려고 해요.
네. 아. <laughs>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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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근데 이게 서울이 또 너무 넓은 곳이다 보니까 어느 곳에다 사야 될지 예, 막막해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한 가지 걸리는 게요.
네. 어. 네. 네.
제 이름으로 파주 운정에 아파트 하나 그 분양받은 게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주를 하거든요.
아. 네.
근데 분양가가 사억 삼천인데 그거를 그냥 팔 생각으로 없다 생각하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일 가구 이 주택으로 그거를 끝까지 같이 끌고 가야 될 계획을 세워야 될지 그게 궁금해서요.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여유자금 칠, 팔억 원으로 이제는 내 집 마련을 좀 하겠다. 이게 첫 번째.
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파주 운정의 분양권을 하나 가지고 있어서 얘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궁금하다. 이 두 가지를 한 복합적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남편의 직장 위치가 어떻게 되죠?
아, 저기 남편은요, 현역에서 퇴직하고 지금 지방에 가 있어요.
네, 지방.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의 직장 위치는요?
네. 저는 그냥 가정주부고요.
가사.
예.
자녀분의 직장 위치는요? 딸을, 딸의, 딸의.
딸은 지금 딸이 둘인데 하나는 삼성동에 있고요.
네.
한 딸은 하남시에 있고요.
하남.
예.
지금 현재 결국은 잠실이나 송파에 사시는 게 현재 위치적으로는 가장 좋네요. 우리 시청자님한테는.
네, 그래서 남, 예, 남편은 송파를 떠나지 말자 그러고요.
예, 예.
지금 몸테크 하려고 새로 전세 싼 데로 들어간 거는 딸 이름으로 들어간 데는 하남 출퇴근하기 쉬우라고 명일동으로 갔습니다.
네네. 네, 명일동 좋아요.
네.
예.
그래서 그쪽에서 제가 시장 조사를 좀 해볼까 하고 갔는데요.
네네.
아직 모르겠어요. 어디가 좋은지.
네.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들어와서 서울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쪽이 강동구인 것 같아요.
네.
강동구가 지금은 떨어졌는데 항상 많이 오르면 또 많이 떨어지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리고 송파는 좀, 어, 몇몇 아주 고가 아파트들 많이 떨어졌는데 실질적으로 십오억대 십칠억대 하는 부분들은 좀 덜 떨어졌다라는 걸 느끼고 막상 살려고 하면 매물이 왜 이렇게 비싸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이 아까 그 파주 파주 운정 쪽에 분양권 받으셨다고 하잖아요.
네.
예, 여기는 지금 지티엑스 바라보는 거밖에 없죠.
네.
그래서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면 저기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아, 파주가 너무 공기 좋고 북한과 가까우니까 좋아요 하고 갈까요?
안 가겠죠?
안 가겠죠.
네.
여기는 지금 현재 업무 시설보다는 주거 중심으로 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격은 좀 오르겠지만 근본적으로 여기 가격 오를 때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가격이 떨어져서 더 다른 지역이 많이 오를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 저는 파주 운정은 매각 의견 드릴게요. 예, 여기 또 돈 들어가고 나중에 또 전세 구하고 막 이런 전세 세입자 구하고 하는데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각을 하시고요.
네.
아까 칠, 팔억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전세를 살고 있는 돈을 빼고 여유자금이 칠, 팔억인가요?
네. 네네.
예. 그러면 지금 어 제가 좀 좋아하는 데가 요 명일동인데 금액을 제가 확인을 못 해봤거든요. 최근 가격은. 명일동 보면 명일주공 구 단지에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거기 전세 얻으러 갔었던 동네예요.
여기가 재건축에서 일단은 탈락은 됐는데 그때는 까다로운 안전진단 규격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이 지금 이제 어 이번 정부 들어와 가지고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가 많이 완화됐어요. 그래서 저는 얘 재건축 대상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명일주공 구 단지요.
네.
물론 명일 한양이나 현대가 더 좋은 위치이고 더 있지만 그만큼 비싸겠죠.
네.
그래서 지하철 구 호선 여기가 바로 한영예고 앞쪽으로 생기죠.
예.
지하철 구 호선 있고 그 다음에 구 단지가 재건축을 한다고 하면 가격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모르겠죠.
많이 오를 걸로 보여요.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시청자님이 송파에 모든 적을 두고 있고 또 자녀분들도 여기에 살면 좋다라고 본다라면 이제는 저 분양권을 정리를 하고요.
네. 네.
나, 저라면은 명일동으로 이사를 들어가겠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어 이제, 이제 지금은 구억 이하만 저, 저 대출이 좀 풀리는데 좀 더 지나면 대출이 좀 풀릴 때 전세 끼고 사뒀다가 본인이 직접 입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규제 지역의 강동구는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송파구 일대에는 지금 현재 오금역 아시죠?
네.
예, 오금역 쪽에 지금 아직 재건축은 안 들어갔지만 일부는 들어가고 일부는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어, 오금역 여기 이 주변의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삼 호선 있고 여기서 오금역에서 계룡역 바로 옆에 내려온 데 있죠.
네. 네네.
가랑 우차는 안전진단 통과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상하 일 차도 통과를 했고요. 상하 이 차가 남았어요.
네.
상하 이 차 이십 평대라도 어차피 몸테크 생각하신다고 하니까 요거 전세 끼고 끼면 지금은 일 차 따로 가지만 상하 이 차, 우창 요 세 개가 동시에 재개발이 다 들어간다고, 재건축이 들어간다고 하면 여기도 좋아질 것 같고요. 그 뒤에 있는 빌라와 다세대 주택, 단독주택 부지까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 이 보인고등학교 있는 주변으로 해서 가격이 많이 상승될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요 두 개를 맞춰 가지고 여유 자금에 맞춰서 전세 갭 투자해 놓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가격이 쌀 때니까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남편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 아, 네.
네.